자, 여러분들 우량주 투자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좀 드릴까요? 직장 다니시는 분들이 투자를 하시려면은, 자, 우리가 투자를 하면은 직장인들이나 자영업자들처럼 수입이 있는 분들의 투자랑 그 다음에 전업 투자랑 요즘 좀 다르거든요. 자영업 또는 수입이 있는 분들의 투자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볼게요. 우리가 시장은요, 겪어보면은 한 3에서 뭐 5년간 올린 지수를 한 한 달 만에 되돌리고 또 꾸역꾸역 올린 지수를 또 한 달 만에 되돌리고 이걸 반복을 하거든요. 그죠? 이게 뭐냐면 지수를 보면은 항상 주가가 이렇게 꾸역꾸역 올라갑니다. 꾸역꾸역 올라가다가 택, 택, 택. 또 여기서 꾸역꾸역 올라갑니다. 올라가다가 택, 택, 택. 꾸역꾸역 올라가다가 택, 택.
죄송합니다.
올라가다가 택, 올라가다가 택. 이런 구조로 돼 있거든요, 지금. 인정? 그러니까 여기서 요만큼 올리는데 3년이 걸렸다면은 이걸 빠지는데 한두 달이란 말이에요. 이해돼요, 이해 안 돼요? 근데 이게 지금 계속 반복이 되고 있어요. 몇십 년 동안 계속 이게 반복이 되고 있거든요. 그러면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이번에 코로나 때문에 택, 그죠? 그리고 다시 꾸역꾸역 올리고 있습니다. 물론 뭐 여기서 1년이 더 올라갈지 2년이 더 올라갈지 몰라요. 그때 올리고 있죠, 그죠? 올라갔죠, 그냥 이렇게 올라갔죠, 지금. 막 이렇게 올라갔어요. 코로나 이후에 너무 많이 올라갔죠, 그죠? 원래대로 하면 여기서 자빠져야 되는데 지금 너무 많이 올라갔어요. 왜? 경기부양책을 너무나 세게 해서 그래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이제 되돌림이 나오는 매매를 하고 있는데, 지금 이제 우리가 장터하시는 분들 보면은 보통 보면은 이제 삼성전자라든지 뭐 현대차라든지, 그 다음에 최근 들어서 이제 카카오, 네이버, 기아차, 현대차, 뭐 자화정, 뭐 조선주들, 그죠? SK 쪽도 있고 LG 그 배터리 관련주들, 그죠? 뭐 이런 식으로 돼 있잖아요, 그죠? 특히나 이제 알려진 주식 중에서 뭐 장투를 하려고 하면은 뭐 삼성전기라든지 뭐 대우조선, 뭐 한국조선해양이라든지 OCI도 될 수가 있겠고, 뭐 포스코도 될 수가 있겠죠, 그죠? 뭐 이런 식으로 왜 우량주들이 몇 개가 정해져가 있습니다. 뭐 기아차도 될 수가 있겠네. 그런데 제가 만약에 여러분들 직장이 있거나 자영업에 투자하고 있으신 분들은, 저는요 지금 이 시점부터의 투자는 한 1년 정도는 투자를 쉬어라 말씀드리고 싶어요, 이런 분들한테는. 왜냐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거 올라갔단 말이에요. 내가 만약에 직장이나 자영업이 있다면 이 라인에서는 더 올라간다 해도 내게 아니라 생각하고요. 여기서 이거를 기다리겠습니다. 현찰 들고 있다가. 그리고 뭐 삼성전자나 현대차, 기아차나 뭐 카카오, 네이버 이런 걸 잡잖아요. 그럼 우리가 보통 보면 이 삼성전자나 현대차, 기아차 뭐 이런 거는 좀 안전이 좋지만은 앞으로의 발전을 본다면은 차라리 LG나 카카오, 네이버 쪽이 더 나을 수도 있습니다. 오케이? 제가 봤을 때는 직장이나 자영업을 들고 있기 때문에 자기들의 시간적 여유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지금 현재 주식으로 안 벌어도 내가 소득이 있단 말이에요. 수입이. 그렇기 때문에 내가 안 벌어도 괜찮아요. 그러면은 이런 분들이 전업투자처럼 타점을 잡을 수 있거나 순간적인 대응이 안 되잖아요. 그러면은 어느 정도 수익이 났어요. 여기서 계속 여기서 내가 재투자를 하는 게 아니라 어느 정도 수익 났으면 현찰 들고 한 1년이고 2년이 기다려요. 기다리다 보면은 분명히 이게 또 나옵니다. 어떤 이유에서든. 나오면은 거기서 또 잡고 열심히 일을 합니다. 열심히 일을 하다 보면 또 올라가요. 그럼 또 여기서 팔고 뭐 그럼 더 올라가겠죠? 뭐 더 올라갈 수 있겠죠? 또 기다립니다. 또 이게 나와요. 그럼 또 여기서 또 잡아놓고, 밑에 또 더 빠졌다가 이렇게 갈 수 있어요. 하지만은 이런 매매, 우량주들, 우리나라에서 거의 망할 가능성이 없는 뭐 10대 우량주들, 50대 우량주들, 이런 거 중에서 기다렸다가 현찰을 들고 있는 거죠. 남들이 요 위치에서, 남들이 여기서 계속 재투자를 할 때 여러분들은 뭐냐면 여기서 주가가 이렇게 자빠지잖아요. 항상 여기서 전재산이 들어가 있어. 항상 여기서 전재산이 들어가 있는데 직장이나 자영업 하시는 분들은 내가 봤을 때는 이러면 이게 꽁돈이에요. 그렇게 그분들한테는. 제가 봤을 때 주식에 장투하시는 분들의 승자가 뭐냐면은 우리가 꾸역꾸역 올렸다가 내 택 맞고, 꾸역꾸역 올렸다가 택 맞고, 꾸역꾸역 올렸다가 택 맞고, 이런 식으로 가고 있단 말이죠. 그런데 제가 봤을 때는 항상 여러분들이 요 꼭지에서 전재산이 들어가 있어요. 왜? 원래 맨 처음부터 저 꼭지에 들어간 게 아니라 여기서 들어가서 수익 내다 보니까 조금 더 수익 내다 보니까 여기서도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진짜 수익을 내시는 분들은요, 요 하락을 피할 수 있는 분들, 이 하락을 안 맞을 수 있어야 여러분들이 성공하는 매매가 될 수 있다고 보거든요. 오케이? 요 타이밍을 그리고 정확하게 알 수 없으니까 적당히 먹고 나와서 쉬는 거예요. 그럼 남들이 뭐 계속 수익 난다고 자랑하더라도 열심히 일하다가 그 사람들이 중리산이 하는 구간이 옵니다. 와, 망했다, 나라 망했다 소리까지 나올 정도로 이제 망했다. 그럴 때 들어가는 거예요. 그럴 때 남들은 다 망하고 이미 깡통돼 있는 그런 상황에서 반대매매 나오는 상황에서 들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열심히 일하면은 기다리면 또 회복합니다. 이게 자본주의니까. 이게 지수가 떨어지면요, 밑에 바닥에 있는 종목은 더 많이 떨어져요. 차라리 지수가 떨어질 때 우상향을 하고 있는 종목이 떨어지다 반등 나오는 거지. 지수가 꼭지잖아요. 근데 종목이 여기 있어요. 그럼 이 종목이 어떻게 될 것 같아요? 더 떨어져요. 지수 요만큼 빠지면 이 종목 확 빠져버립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런 타이밍을 기다리는 것도 지혜다. 저는 이렇게 생각이 되어져요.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자영업을 하고 직장을 다니고 소득이 있는 분들의 이야기입니다.
마요 님 11개월 구독.
뭐 전업 투자자분들이야 시장을 떠날 수 없기 때문에 중장기를 하다가도 뭐 단타로 돌린다든지 비중을 좀 조절한다든지 이렇게 이제 대응하는 수밖에 없거든요. 지금 같은 경우는 진짜 비중을 좀 조절해야 돼요. 너무 많이 먹으려고 하지 말고요. 어느 정도 비중을 살짝 조절해가지고 좀 적당히 하는 그 비중을 좀 조절할 줄 알아야 돼. 오케이? 방금 시청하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버튼 눌러주시면 제게 힘이 됩니다. 자, 화이팅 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